십일 다시 삼 금의 연학 기민이어를 왕왕이 정지하시니, 지금 연나라가 그 백성들을 포악하게 이렇게 학대를 하였는데 왕이 와가 가서 그 연나라를 정벌을 하였다. 정벌을 하니까 민이 백성들은 여겼다. 장정기여 수하지중야라 하였다. 장차 자신들을 구할 것이다. 수하지중에서 구할 것이라고 여겼다. 그래서 단사호장으로 그 한 그 소꾸리 그 밥의 도시락과 마실 것을 병에 넣어 가지고서 영왕사했다. 왕의 군대를 맞이했다. 맞이했는데 만약에 그 구해줄 것으로 여긴 그 군대 그 나라가 만약에 살기부영하며 그 부영들을 죽이고 계루기자재하며 개 멜개 또 루 이것도 묶다 잡아 묶어 가, 가두는 게다요. 구속 그 자재들을 묶어 구속하며 해기종묘하며 그 연나라의 종묘를 헐고 천기중기하면 중기하면은 연나라의 아주 중요한 기물, 아주 보물, 보물이다. 연나라의 보물을, 그 연나라의 보물을 제 나라로 옮긴다. 제 나라로 옮겨가고 이렇게 하면은 여지야 어찌 기가야리요. 어찌 그것이 가겠는가. 그래서 그렇게 포악한 짓을 하니까 천하 고외 재지강야다. 천하의 사람들이 진실로 제 나라가 그렇게 강대해지는 것, 제 나라의 강대함을 꺼려했다. 그런데 지금 또 배지이 불행인정이면 지금 또 그 땅을 배로해 가지고 연나라하고 합쳐지니까 땅을 배로해 가지고 인정을 행하지 않는다면 이것은 동천하 지병야라, 천하의 그 군대를 움직이게 하는 것이다. 정은 구야라, 건질정은 구제하는 것이고 계루는 칩방야라. 칩 이것도 멸치, 박 이것도 매다 묶어 매는 것이고, 중기는 보기하라. 외는 기하라. 외는 끓이는 것이다. 배지는 땅을 배로했다는 것은 병년이 정일배 지지하라. 연나라를 병합하여서 그 한 배의 땅을 증가시킨 것이다. 더한 것이다. 제지치연을 제나라가 연나라를 취한 것을 약능여 탕지정갈이면 만약에 탕왕이 갈나라를 정벌한 것과 같이 할 수 있다면 연인 열지하여 연나라 사람들이 즐거워하여서 제가위정의 천하의 언을 제나라가 천하를 천하에서 그 정사를 다스릴 수가 있거늘 금내 불행 인정하고 지금 마침내 인정을 행하지 않고 사위 잔악하니, 사 이거는 방자할 사, 함부로 멋대로 잔악함을 행하니까 무의할 수가 없다. 위연민지망이 복제우지심이다. 연나라 백성들의 그 바램을 위로하지도 못하고 할 수도 없고 제후들의 마음을 복종시킬 수도 없다. 시로 이 때문에 불면호 이 천리 외인자라. 천리의 땅을 가지고서도 다른 사람들을 두려워함을 면할 수가 없는 것이다. 십일 다시 사 왕속 출령하사. 왕께서는 속히 영을 내어서 반기모예하시며, 반 이거는 돌려보내는 거다. 그 연나라의 모 이거는 늙은이 모, 예 어린아이에 늙은이와 어린아이를 돌려보내고, 늙은이하고 어린아이를 갖다가 인질로 이렇게 잡아놓은 고라한 사람들을 갖다 돌려보내고, 지기 중기하시고, 중기 연나라의 그 보물을 제 나라로 옮기는 그것을 그 그만 그만하고, 모어 연중하여 연나라의 민중들과 모의를 해가지고서 지군 이후에 그 연나라의 왕을 다시 세워가지고 두고서 그 뒤에 거지하시면 연나라를 떠나시면 적유 가급지야리다. 오히려 할 수 있다. 자, 급지, 급 이거는 다른 제후들이 모의를 해가지고 제 나라의 강함을 갖다가 경계해가지고 치려고 하는 그런 전쟁을 아직 그 전쟁이 일어나기 전에 미쳐가지고 그 전쟁을 저지할 수가 있다. 자, 반은 한나라, 반은 돌려보내는 것이다. 모는 노인야다. 얘는 소아야다. 얘는 어린아이고 위소 포략지 노소야라. 그 포략, 포로로 삼고 사로잡고 노락질한 그러한 노인과 어린아이를 이른다. 유는 아직 상이다. 급지는 급지할 수 있다는 것은 급기미발이 지지하라. 그 전란이 일어나기 전에 미쳐가지고 그 일어나기 전에 그 전쟁을 저지할 수가 저지하는 것이다. 범시가 말하였다. 맹자사 제양지군의 맹자가 제나라의 임금과 양나라의 임금을 섬김에 논도덕적 필칭 요순하시고 도덕을 논하면은 반드시 요임금과 순임금을 일컬었다. 그리고 논정벌적 필칭 탕무하였다. 정벌을 논하면은 반드시 탕왕과 무왕을 일컬었으니 개치민을 백성을 다스림을 불법 요순이면 요임금과 순임금을 본받지 않으면, 법으로 삼지 않으면 시위포요, 이것은 그 포악함이 되는 것이고, 행사를 군대를 움직이는 것을 불법 탕무면 탕왕과 무왕을 법으로 삼지 않으면 이것은 난을 일으키는 것이다.
기가위 오군불능하여 사소하기 순지제아 어찌 할 수 있겠는가. 위 이거는 여기다. 우리 임금이 아주 불능하다고 능하지 못하다고 여겨가지고 그렇다고 해서 사 소하기 순지제 자기가 배운 것을 버리고 그 임금을 능하지 못한 임금을 쫓을 수가 있겠는가. 그 임금이 하고자 하는 바를 쫓을 수가 있겠는가.